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의 모든 것. 어, 채플미 오늘 이월 구일 목요일 순서입니다. 어, 계속 기업들 어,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약간 헷갈리는 거는 뭐 좋게 나온 기업들이 빠지고 또 안 좋게 나온 기업들이 올라가고 막 이렇게 어, 어, 좀 엇갈리고 있긴 한데, 물론 이제 컨센 대비해서 좋게 나오면 뭐 대, 대부분은 이제 올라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가이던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네.
그리고 가이던스도 중요하고 또 회사의 앞으로 전략적인 방향 이런 것도 중요한데 아, 디즈니가 사실은 그 변화가 앞으로 있을 법한 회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 디즈니가 그 디즈니 플러스라는 그 스트리밍 서비스를 출시한 이후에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겪었었잖아요.
네. 네.
어, 넷플릭스와의 경쟁도 그렇고 또 이익도 안 나고 그리고 전사 이익을 좀 깎아먹는 어, 그런 그 영향으로 인해서 부정적 영향으로 인해서 주가가 백구십 불 정도에서 지금 백 불대 초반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뭐 올해 좀 오르긴 했지만 아, 그래서 어, 새로운 씨이오가 어, 지금, 지금부터는 좀 회사의 어, 전략적으로 좀 어, 조직 개편이라든지 구조조정이라든지 비용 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어, 공격적으로 좀 적극적으로 좀 발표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계속 컨퍼런스 콜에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 지금까지 나온 내용으로는 어, 구조조정 계획으로 칠천 명 감원, 그리, 예, 그리고 어, 오 점 오 billion 정도의 어, 상당한 어, 비용을 줄일 거라고 어, 기-, 어, 계획을 내놨습니다.
음, 네. 어, 그래요? 음, 그게 장 끝나고 지금 발표한 건가요?
예, 장 끝나고 발표했습니다.
어, 예.
지금 그 이외에 또, 어, 조직 개편 관련해서, 어, 부서에 좀 그 조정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어, 자세한 거는 나중에, 어, 중요하면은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네.
일단 나온 실적을 보면은 계속 비슷한 패턴으로 가고 있는 회사인데, 어, 테마파크에서 벌어들인 거를 갖다가 그 오티티, 어, 스트리밍 서비스, 어, 이런 쪽에서 까먹고 있으면서 이제, 어, 매출하고 이익 성장 자체가 어, 슬로우해지는 그런, 어, 방향성을 계속 보여왔는데, 이번에는, 어, 테마파크 쪽에서, 어, 상당한, 어, 매출이나 이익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어, 전사 실적을 약간 그래도 견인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어, 그런 모습 플러스 방금 말씀드린, 어, 구조조정 계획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시간에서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다가, 음, 네. 음, 음, 어, 예.
예.
일단 매출부터 보면은 이십삼 점 오 billion이 나왔는데 컨센이 이십삼 점 삼칠 billion에서 어, 컨센을 조금 상회했고요. 어, 와이오와이로 팔 퍼센트가 어, 증가를 했습니다.
음.
팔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어, 세그먼트별로 어, 합해놓은 영업이익 기준으로 해서 삼 점 공사 billion이 나왔는데 이거는 와이오와이로 어, 칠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음.
그래서 영, 그 매출은 팔 퍼센트 가-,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어, 그 이유는 전반, 전반적으로 어, 비용단에서 한 십 퍼센트가 정도가 늘었는데 어, 비용 자체가 보면은 총 비용 기준으로 어, 이십일 점 오 billion이 나왔는데 어, 이게 와이오와이로 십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네.
어, 전반적으로 회사는 설명하기에는 어, 콘텐츠 제작 관련 비용이 어, 상당히 증가해서 이렇다고 어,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실제로 관련된, 음, 그 관련된 사업부가 어, 어디냐면 이 디즈니를 볼 때 사업부가 두 개가, 두 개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디즈니 Media and Entertainment Distribution이고요. 하나는 어, 파크 관련된 테마파크 관련된 어, 부문인데 이 Media and Entertainment Distribution이 어, 케이블도 있고요.
네.
그리고 스트리밍 디즈니 플러스도 있고요. 그리고 영화 배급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 밑에 일단 보시면은 사업부별로 Media and Entertainment Distribution 요거를 어, 매출하고 이익을 발라놨잖아요.
네.
그래서 어, Linear Networks, 그래 이게 그 케이블, 케이블 쪽에서 오 퍼센트가 매출이 감소했고 또 Direct Consumer 이게 그 스트리밍 서비스 디즈니 플러스가 속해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 사업부인데 매출은 십삼 퍼센트가 늘었어요.
예. 음.
그리고 어, Content Sales and Licensing and Other 이 부분이 이제 영화 사업이 속해 있는 부분인데 밑에 음, 일 퍼센트가 늘었고 밑에 이익단을 보면은요.
음.
케이블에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가 빠졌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Direct to Consumer에서 칠십팔 퍼센트가 빠졌고요.
그렇네요.
이게 지금 작년 같은 경우 오백구십삼 million이 적자였는데 이 적자 폭이 늘어서 일 점 영오 billion이나 적자가 났어요.
음. 오.
그래서 여기에서 상당한 어, 손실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회사로서는 지금 상당히 어, 다급한 상황임에 틀림없습니다.
오.
그리고 밑에 이제 어, Content Sales and Licensing and Other 이게 뭐 영화 사업부가 속해 있는 어, 그런 부분인데 여기서도 적자가 나고 있어요.
음. 그렇네요.
예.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이 엠이디, 뭐 이 그 Media Entertainment Distribution 이 사업부에서 지금 어, 매출, 이익 이런 것들이 정체 또는 어, 감익이 계속 일어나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네요.
반면에 그 디즈니 파크 관련된, 어, 매출, 어, 그 말이 나온 김에 보면은 매출 같은 경우 이십일 퍼센트가 밑에 보면은, 어, 증가를 했고요. 칠 점 이 billion에서 팔 점 칠 billion으로 어, 증가를 했습니다.
네.
근데 그 domestic하고, 어, 인터내셔널, 그러니까 국내하고 해외 보면은 공이 이십칠 퍼센트씩 매출이 증가했어요.
네.
물론 비중으로 보면은, 어, domestic이 훨씬 크고요.
음.
밑에 그, 그 이익 쪽을 보면은, 어, domestic의 이익이, 어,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어, 인터내셔널은, 어, 이십일 밀리언에서 칠십구 밀리언으로 뭐 한, 어, 세, 네 배 정도 이렇게 늘었어요. 그렇지만 사실 그 규모 자체는 좀 미미한 편이고요.
음.
어, 그리고 consumer products도, 어, 는 좀 비슷한 상황이고, 그래서, 어, 매출이 이십일 퍼센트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이 부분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늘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는 레버리지가 나타나고 있고요.
오,
반대로, 어, media and entertainment 이쪽에서는 역 레버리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어, 그 파크에서 좀 상세, 이, 그 손실이 나, 저기 엔터테인먼트에 손실이 나는 것을 어, 파크 쪽에서 상쇄시키는, 어, 그런 모양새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회사로서는, 어, 비용 절감, 그리고, 어, 지속 가능한 성장, 그리고, 어, 스트리밍 사업에서의, 어, 수익성 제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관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지난 십일월에 그 멤버십 fee, 그러니까, 어, 광고 안 보고 가입할 수 있는 멤버 가격을, 멤버십 가격을 칠 점 구구 불에서 십 점 구구 불로 상향을 했어요.
음. 어,
그러면서, 어, 가입자 수가 조금 줄었어요.
네.
그래서, 어, 지난 전분기, 그, 그 이전 분기에서는, 어, 일억 육천사백만 명의 가입자가 있었다면, 어, 이 십이월로 끝나는 분기에서는 일억 육천백팔십만 명의 가입자로 한 이백만 명 정도가, 어, 줄었습니다.
어,
가격을 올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어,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 이런 정책을 해 나갈 것 같고, 어, 그러면서 최소한 뭐 넷플릭스나 다른, 음, 스트리밍 서비스하고, 어, 출혈 경쟁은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동안에는 이런 회사들이 보면 다 이 가입자 경쟁을, 그죠?
예. 예.
예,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규모의 경제를 만들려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가입자 수 늘리는 것보다는 수익성에 치중하겠다 이런 부분인데 좋기는 한데 이 수익성 부분을 아무래도 뭐 강력한 경쟁자 넷플릭스가 있다 보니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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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리고 뭐 애플 티비 그리고 아마존에서도 그 아마존 프라임에서도 비슷한 오티티 서비스를 하고 얼마 전에 뭐 쿠팡 티비 이런 것도 나오다 보니까 과연 이게 수익성 개선이 될지 그게 약간 의문이네요.
예. 예. 그래서 이 사업을 <laughs> 사실 결과적으로 론칭하지 않았으면은 차라리 그냥 돈 잘 버는 회사로 어, 계속 갈 수 있었을 텐데 좀 무리한 사업 추진이 약간 전사 사업 아, 이익을 어, 좀 갉아먹는 그런 상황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 좀 지켜봐야 어, 될 것 같고요. 어, 테마파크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어, 방문객들이 테마파크에 머무는 시간도 많고요.
음,
그리고 소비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듯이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네,
음, 그리고 어, direct to consumer에서 여러 그 스트리밍 서비스가 속해 있지만 특히 거기에서 어, 디즈니 플러스 어, 관련한 어, 숫자를 좀 줬는데요.
네, 네.
이천십구 년에 출시 이후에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구 billion의 손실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그렇게 돈을 많이 까먹었네요.
예, 그렇게 돈을 많이 까먹었고,
이야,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뭐 십일조가 넘는 돈을, 예,
예, 원인은 이제 과도한 컨텐츠 제작비.
어,
이게 컨텐츠 제작사들한테는 좋지만 이 사람들한테는 사실 비용만 쓰고 어, 돈은 못 버는 어, 그런 상황이 돼버렸었던 거죠.
음, 그런 문제점이 또 있고.
예,
그 테마파크가 이천이십 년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죠? 예, 완전히 이제 텅텅 비었던 그런 시절에 고정비가 엄청나게 나가면서 예, 그렇게 어려움을 좀 겪었었고, 어, 얼마 전에 어제 이제 제가 한국경제신문의 기자분하고 이제 점심을 먹다 보니까, 음, 얼마 전에 이제 테마파크를 갔다 왔대요.
예, 예,
플로리다에 있는 올란도에 아마 있죠. 잠깐만, 올란도 맞나? 맞죠? <laughs> 거기 갔다 오고 나서 애가 너무 좋아해서 애 계좌로 뭐 디즈니 주식을 뭐 한 열주인가 뭐 얼마 사줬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이게 좋아 보이는 거랑 실제로 <laughs> 수익을 내는 거랑은 좀 다른 부분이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뭐 디즈니가 갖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그 컨텐츠는 그거는 뭐 넘사벽이긴 해요, 사실.
음, 예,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요즘 이제 그 에이아이 얘기하면서 실제로 가상 인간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음, 예, 예,
그 얼마 전에는 뭐 롯데 홈쇼핑에서 그 가상 쇼 호스트가 나와가지고 삼십팔 분 만에 완판시켰다고 하던데, 그게 이제 그렇게 밑에 코멘트가 달려 있어요.
예,
이 가상인간 뭐 루시니 뭐니는 음주운전을 하지 않고, 예, 마약이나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스캔들이 있지 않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캐릭터 사업을 하시는 분이 저한테도 얘기했던 게, 예, 디즈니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가 저보다는 뭐 훨씬 형님이겠죠, 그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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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
삼천 벌 아마 될 건데, <laughs> 늙지도 않고 여전히, 예, 그런 이슈 스캔들이 없고, 그런 부분이, 어, 이 무형의 아이피의 굉장한 강점이다.
예. 예.
그 아이피를 뭐 디즈니가 뭐 전 세계에서 아마 뭐 제일 많은 아이피를 갖고 있을 테니까, 그죠?
예.
그, 그 부분을 좀 잘 활용해서 이제 테마파크에서 캐시 카우로 돈을 벌고 오티티에서도 또 돈을 벌고 하면 좋은데,
그리, 예. 그리고 영화 쪽에서도 돈을 벌고. 네, 아바타 보셨어요?
예, 영화도 돈을. 예.
아바타 투.
아, 그것도 디즈니, 아, 그렇네요.
예. 예, 디즈니 건데, 어, 제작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예, 조 단위로.
이 조 정도 써가지고 벌써 이제 비이피는 넘은 걸로, 예, 그렇게 알고 있는데, 네, 그 꿈과 희망을 주는 우리 월트 디즈니.
예. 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일 밑에 multiple 한번 보시죠.
네.
Multiple 지금 이십사 점 이 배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 피비알은 한 일 점 구칠 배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이 multiple을 논하는 게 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왜냐하면, 어, 새로운 씨이오가, 어, 나타나서 다시 그 회사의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이런 것들을 추진해가는 과정에서, 아, 그게 얼마나 그 효과를 거둘지에 대해서 조금 검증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주가는 뭐 고점 대비 한 반토막 정도 나 있는 상황이고, 어, 최도, 최, 최근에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좀, 어, 반등을 하긴 했거든요.
네.
연초 이후로.
음,
어, 그러면서, 어, 여기서 이제 더 힘을 받기 위해서는 뭔가 정말 좀, 어, 획기적인 또는 좀 꾸준하게, 어, 이 씨이오가 얘기했듯이 지속, 어, 성, 지속 가능한 성장, 어, 스토리를 좀, 어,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피비알 밴드로 보니까 뭐 삼 점 육 배 넘었다가, 예, 지금 일 점 팔 배 한번 살짝 깨졌다가 지금 두 배, 일 점 구칠 배 요러고 있으니까 매력적인 가격인 거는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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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런 피비알 이런 밴드들이 사실은 꾸준히 안정적으로 이익을 창출하는 회사들한테는 어, 투자 관점에서 어, 굉장히 어, 유용한 지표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다른 필수 소비재나 뭐 헬스케어 이런 기업들도 보지만 대체로 어, 작년 말 올해 초에 거의 피비알이나 피이알 상단을 맞고 어, 다 내려오는 그런 어, 모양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뭔가 좀 더 새로운 모멘텀이 없고 그냥 어, 그럭저럭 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회사들한테는 어, 피비알이 과도하게 떨어졌을 때 또는 피이알이 과도하게 떨어졌을 때 매수 관점, 그리고 과도하게 이제 밴드상 밴드 상단에 있을 때는 좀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면은 어, 유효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그 코로나 때도 요 근처 두 배까지 떨어졌다가 어, 삼 점 육 배 넘어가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어, 그냥 보면 이제 제가 좀 약간 우려스러운 부분은 이 오티티 서비스를 하기 전에는 이천십칠 년부터 보면 피비알 밴드 이 보라색인 이 점 사 배를 깨지 않고, 그죠?
음. 예, 예,
이 밴드의 주가 움직임이 이 점 오 배에서 사 배 정도에서 움직였다면 지금은 약간 이 오티티에 대한 부분이 과연, 어, 그런 과도한 경쟁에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이런 우려감이 만약에 계속 지속된다면 이 밴드는 약간 레벨 다운돼서 움직일 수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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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죠?
좋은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도 사서, 어, 나는 삼 점 육 배 넘어갈 때까지 나는 견딜 거야 라기보다는 <laughs> 약간 밴드 범위를, 그죠? 예, 초록색, 예, 주황색에서 초록색 사이, 그러니까 두 배에서 한 세 배 사이에 밴드 플레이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저는 이제 살짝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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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으로선 그렇고요. 또 한번 봐야겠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이 경쟁 구도가 어느 쪽으로 무너지느냐에 따라서, 뭐 최근에 챗지피티나 이런 것 관련해서도 그죠.
예,
어, 구글이 조금 밀린다 싶으니까 바로 어젯밤에 뭐 한 팔 퍼센트 빠져버리듯이 이 지금 오티티 시장의 가장 큰 경쟁자 넷플릭스하고 이 네, 어, 월트 디즈니가 지금 한 이 점 이억 명에서 이 점 사억 명, 그죠?
예, 예,
디즈니는 이에스피엔하고 홀란가 뭐 그거 합치면 그죠?
예.
이억 사천 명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넷플릭스랑 아주 이제 팽팽하게 경쟁하고 있는데 이 구도가 어떻게 무너지느냐에 따라서 이 주가 상승률이 완전히 극명하게 달릴 수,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유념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은, 어, 꿈과 희망을 주는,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또 줬던 월트 디즈니의 실적 발표에 대해서 최일호 상무님께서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